아니, 신문고하고 이제 그 저기 정보공개 청구 포털 있잖아요. 이거 이제 뭐 어디 뭐가 불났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 먹통을 만들었잖아. 근데 이게 지금 <laughs> 아, 이제 오늘 내가 이제 그 뭐지? 아니 그 화장실에 음악을 틀었는데 그게 소방청에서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방청에 전화해갖고 이제 승질을 냈어. 그랬더니 이제 신문고에 들어. 그래서 신문고 멍통이다. 그랬더니 된대요. 그래서 이제 들어왔거든. 그게 돼. 신문고도 되고 정보인데. 근데 내가 저기 신청한 게 없어졌어. 그거 어떻게 보냐고. 그 행안부 당직도 모른대. 여기서 신청 내역 조회. 뭐지 이게? 내가 그 이제 그 지적도의 그 지적 백년사 그거 정보공개 이제 요청을 했고 거기에 관련된 서류를 정보공개 요청했거든요. 그날 저녁에 불이 났다고 그러면서 먹통이 됐어. 그리고 지금 그 청구 내역이 사라졌어. 아니 불날 때는 그렇게 난리를 치고 저기 하더니 그러니까 근데 아니 왜 김현진은 또 쏙 들어갔을까요? 웃기지 않아? 내가 볼 때는 그 지적 그 또에 관한 그 뭐지? 정보공개 요청 때문에 내가 먹통시킨 거 아닌가 내가 가, 가, 그 생각이 들어. 그 내가 그때 금요일에 그 이제 요청을 하, 그 청구를 하고 전화를 할까 하다가 그냥 내비뒀어. 근데 그날 저녁에 불났다고 그러면서 먹통됐거든. 그리고 나서는 안 주더라고. 그 이제 국가기록원 홈페이지도 먹통이었다가 월요일 날 바로 이거는 열렸어요. 근데 그 기록원 직원들이 그 정보공개 포털 여기가 먹통이라서 일을 안 한대. 그러면 아니 지들이 그 내가 한 거를 알잖아요. 그럼 해야 되는데 그 저기만 안, 안 하더라고. 어쨌든 이게 지금 없어졌어. 여기서 내가 지금 어? 십일월 일일이잖아요. 그럼 일월부터 해볼게. 일월 일일. 그리고 검색. 이거 다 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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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정보공개 요청한 것들이야. 근데 그러면 여기서 그 그러니까 이제 신청 중인 거 이걸 어떻게 봐? 공개, 부분 공개, 비공개 이런 것만 있고 열람, 미열람, 처리 상태, 접수대기, 접수 완료. 그럼 요걸로 한번 검색해 볼까? 없어. 그러면 접수 대기 중 없어요.
없어 지금 접수 그, 그 전체로 하면 이게 떠야 되잖아. 근데 지금 안 뜬다고. 없, 없어졌다고. 아, 내가 볼 땐 딱 그, 그거야. 지금 지적도에 관한 정보 공개 요청 때문에 내가 볼 때는 문 닫은 거야. 그리고 불났다고 거짓말하고. 요즘 세상에 불, 불 난다고 불 탈 게 뭐가 있냐고. 어? 옛날에 사, 산에 불난 건 땅이 말랐기 때문에 불이 나는 거야. 지금은 낙엽이 쌓이면 밑에는 축축하고 위에는 마르고 불날 게 뭐가 있냐고. 어? 어디서 불났다고 사기치냐고. 내가 그거 정보공개 요청하고 그날 저녁에 이거 사라졌다. 그 저기 이거 먹통 시켰다고. 그러고 나서 김현지가 막 그 저기 했어. 근데 아니 그 저기인데 그래서 나는 김현지 때문인가 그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김현지 쏙 들어갔잖아. 이거는 좌파나 우파나 다 한패예요. 그래서 지들끼리 저기 서로 저기 싸우는 척하면서 뒤로 다 헤쳐먹는 거야. 와, 이게 진짜 끝.